어떻습니까? 공장에는 도착하셨습니까?
뭐 오긴 왔는데 진짜 분위기가 꼭 지들 같은 곳에 산다니까.
<laughs> 정말로 최종 흑막이 있을 법한 장소지 않습니까? 자, 문 안으로 들어오시죠. 더욱 재미있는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야 이거? 갑자기 좀비?
<laughs> 어떻습니까? 놀라셨습니까? 이름하여 별숨리그 좀비입니다. 아, 네이밍이 너무 진부하다고요? 그렇다면 심연에 가라앉은 패배자의 말로 같은 건 어떻습니까? <laughs>
아, 그렇게 내 신경을 박박 긁어 놓으시겠다 이거지?
뭐 아무튼 안 그래도 쓸모없는 것들이라 처분해야 했는데 여러분들이 대신 청소해준다면 저야 고맙죠. 용감히 이곳까지 찾아온 여러분들을 위한 제 정성입니다. 편히 즐기다 가시죠.
이번 목표는 조사를 위한 샘플 채집입니다. 다른 일보다 샘플을 채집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해주세요. 그나저나 대체 무슨 짓을 하면 이런 꼴이 나는 걸까요? 별숨리그 병사가 적이 되어 덤벼들다니.
전에 저 녀석이 나한테 시도했던 것과 비슷한 게 아닐까 싶긴 한데.
그보다 물린다고 전염되거나 하진 않는 거겠죠? 저 그런 거 엄청나게 무서워하는데.
저도 무엇 하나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일단 좀비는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뭐 이도 저도 샘플을 채취해서 조사해보면 알게 되겠죠.
샘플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지만 혹시 모르니까 커다란 놈들 것도 조금 가져다 줄까?
네. 혹시 모르니까 잡다한 병사들 말고 커다란 놈들의 샘플도 몇 개 챙겨주세요. 그나저나 이번엔 의외로 로이의 잡소리가 없군요. 덕분에 조사는 원활합니다만.
놈은 영리하고 영악합니다. 어쩌면 일부러 입을 다물고 있는지도 모르죠.
예? 일부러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저희들이 이 조사로 무언가를 알게 되길 바란다. 이 정도로 추측할 수 있군요.
평소처럼 자기 입으로 직접 말하면 어때서요?
단순히 설명을 듣는 것과 직접 알아내는 것의 신빙성 차이는 큽니다. 자신이 숨기는 끔찍한 사실을 직접 알아내보라는 얘기겠죠.
취미 한번 괴상하네요.
자, 이제 이곳에 있는 모든 것이 제 작품이란 사실은 알았겠죠? 어떻습니까? 부디 감상을 들어보고 싶군요. 이런 짓을 하는 이유가 뭐냐, 켄트? 이유? 이유라. 글쎄요. 제가 지금 설명하더라도 당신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 아니. 방금 말은 취소. 이럴 때 흑막은 이유를 나불나불대는 법이었죠. 그렇다면 아, 세상을 악에 물들이고 싶었다 정도로 할까요? 하긴 니놈과 제대로 된 대화가 이어지길 기대하는 것부터가 잘못이었나? 한때라도 널 전우라고 생각했던 나 자신이 부끄러워질 정도야. 그렇군요. 당신과 함께한 그 시절은 저도 진심으로 즐거웠어요. 아, 이건 절대로 농담이 아니랍니다. 자기들끼리 편을 갈라서 죽이고 빼앗고 배신당하는 게 두려워 먼저 배신하고 그러다가 데자이어에 물들어 몸부림치기까지. 인간은 정말로 최고예요. 언제나 한결같고 하는 짓도 뻔한 배시와는 비교도 안 되죠. 본심을 가려버린 위선의 가면을 믿고 무한히 추악해지는 인간의 본성. 아, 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습니까? 그게 니놈이 항상 실실 웃고 있던 이유였던 건가? 정말 역겹군. <laughs> 이번엔 당신에게도 제 경외심을 담은 선물을 준비했으니 부디 기대해주세요.
오? 이번엔 장난 아닌 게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이 압박감. 전파를 읽을 뿐인데 온몸이 짓눌리는 느낌이에요.
주의하세요. 이제껏 싸운 놈들과 전혀 다른 에너지를 가진 놈이 앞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설마 성공작마저도 쓰러뜨릴 줄은 몰랐네요. 이건 예상 이상인데요? 당신을 제 계획 안으로 끌어들이는 것은 물 건너갔지만 그 힘이 어디까지 클 수 있는지 지켜보는 건 재미있을 것 같군요. 좋습니다. 당신의 저력에 경의를 표하기 위해 다음엔 기꺼이 제 걸작을 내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성공작이니 걸작이니 웃기지도 않는군요.
놈에게 있어 인간의 가치는 그 정도라는 거겠죠.
이 공장도 거의 다 밀어붙였습니다. 납치된 인원들도 완전히 한 곳에 모여 있고요. 그곳에 반드시 로이 혹은 로이가 준비해 놓은 무언가 강한 것이 있을 겁니다. 이미 수많은 피해와 상처를 입었습니다만 그나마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부디 힘내주세요.
최종 흑막은 한 번 놓치면 질질 끌리니까 이번에 다 끝내버리자고!
정의롭군요. 정말로 정의로워요. 그 정의감이 전부 만들어진 것임을 알면서도 왜 당신은 계속 자신을 희생하는 걸까요? 당신이 그렇게 희생해서 구해준 사람들이 언젠가 보답할 거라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당신의 활약은 그저 동화책 속의 이야기로 잊혀진 채 그저 자신의 삶을 살겠죠. 세상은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겁니다. 숨김없이 자신의 욕망에 솔직하게 따르는 것이야말로 진리가 아닐까요?
지금 그따위 진부한 설교로 날 설득하려고 하는 거냐?
네? 아, 아니요. 설교가 아니라 그냥 말해본 거예요. 흑막이라면 다들 적당히 감성팔이할 만한 이유 하나쯤은 있으니까 말이죠. 제 진짜 이유로 말씀드리자면, 따분하니까 죽고 죽이는 모습을 보고 싶은 정도려나요? 진지하게 상대하면 이쪽만 피곤해지는 상대입니다. 가능한 무시하세요. 응? 그러고 보니 공백 시절에 같이 놀던 다른 데자이어 워커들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군요. 어디에 숨겨놓기라도 한 겁니까? 니놈이 데리고 있던 게 아니었나? 아, 아니요. 저도 잃어버려서 말입니다. 이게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지를 않아요. 뭐 그쪽에도 없다니까 나머지는 전부 그 여자가 죽인 듯 하네요. 하여튼 자기 예정에 어긋난다 싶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여버리는 게 아주 화끈하다니까요. 저도 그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뭐 대립하는 입장이 아니었다면 바로 고백하고 싶을 정도로 말이죠. 무시하세요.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끌 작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선 텔레파시 같은 걸 쓰는 겁니까? 별숨 리그는 괜찮은 통신 장비가 많은데 말이죠. 아, 설마 회사 자금이 후달린 겁니까? <laughs> 그야 뒤에서 지원하던 네드 컴퍼니도 짐 싸들고 떠나갔으니 말이죠. 야, 설마 정곡을 찌른 겁니까?
죄송합니다, 아만다 양.
저한테 사과하지 말아요.
죄송합니다.
비참해지니까 저한테 사과하지 말아요.
최종 보스급이 한 마리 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기어코 이곳까지 오셨군요. 뭐 좋습니다. 아직까진 계획이 아니에요. 스스로의 그림자에 저항하고 환상을 물리쳤을 때까진 솔직히 식겁했습니다만 이제 이곳에서 불안의 싹을 완전히 잘라버리도록 하죠. 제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작품으로 말입니다.
그렇게 폼이나 잔뜩 잡고 한 번도 앞으로 나온 적은 없지? 너 사실은 엄청 약한 거 아니야?
<laughs> 제가 마음만 먹으면 당신 정도는 지금 바로 없애드릴 수 있습니다만 힘을 사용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서 말이죠. 저와 비슷한 형편인 그 여자는 신나게 힘을 쓰는 것 같습니다만 뭐 그 덕분에 대지가 힘을 잃고 공백이 이렇게나 커졌으니 저야 좋은 거죠. 아무튼 당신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예정과 계획의 싸움입니다. 제가 직접 나서지 못하는 것은 양해 바랄게요. 설마 이 정도일 줄이야. 잠이 싹 사라지는군요. 이쪽으로 오시죠. 조금 해드릴 얘기가 있거든요.